또 자기들 커피 먹는데 내려왔네. 나도 하나 시켜주던가.
장난감 갖고 놀다 떨어뜨리니까 울상이다.
집사야, 어서 주어져.
일본어는 모르지만 분명 카레라고 썼을 것 같다.
어느 날 막사로 들어와 한솥밥을 먹게 된 댕댕이. 훈련 나갈 때도 예외는 없다. 항상 중대원들과 함께한다. 짬타이거들은 막사에서 생활하는 댕댕이가 부러운 것 같다.
댕댕이가 키운 오리들 다 커서도 엄마로 알기 때문에 졸졸 따라다닌다.
오랜만에 왔더니 못 보던 녀석이 있다. 댕댕이들 정말 빨리 큰다.
날개 없는 선풍기 장점, 고양이 소환이 가능하다.
누가 날 소환했는가?